이 영상은 여름여행 12주 수업 중 돋보기와 애벌레에서 6주차 애벌레 특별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유아들과 함께 보세요. 이제 숲은 여름이에요. 나무에 나뭇잎이 많이 나와서 숲이 초록이 되었어요. 어? 이 잎은 왜 찢어 있는 거지? 누가 먹은 거야? 오, 이 잎은 또 누가 먹은 거지? 누가 잎을 뜯어 먹었는지 찾아봐야겠어. 아, 애벌레가 먹었구나. 숲에서 애벌레들을 찾아볼까요? 와, 여기 있다! 이 애벌레는 방금 탈피했나봐. 벗어놓은 옷이 있어. 나비 종류 애벌레들은 애벌레 기간 동안 몸이 클 때마다 5번 껍질을 벗지.
누가 달아놓았나?
애벌레야, 그런데 어디 가는 거니?
푸른 나뭇잎 뒤에 원래 하늘 빛깔 동그란
아, 힘들어. 말 시키지 마. 빨리 노박덩굴 찾아가야 한다고.
하룻밤이 지나고 콜콜 이틀 밤이 지나고 콜콜 사흘 나흘 애벌레구나.
왜? 난 노박덩굴을 먹고 산단 말이야. 우리 애벌레들은 저마다 먹는 식물이 달라.
동글동글 나도 동글 너도 동글 애벌레도 초록색 이뻐 나뭇잎도 초록색 모두 모두 초록
그런데 넌 누구냐? 난 노랑 날개무늬 가지나방 애벌레야. 아, 이름 길다.
새가 날아왔다가 살짝 애벌레를 못 보고 그냥 날아가는구나.
난 몸도 길거든. 하여튼 저리 가. 바쁘단 말이야.
동글동글 나도 동글 너도 동글
오, 오, 그렇게 걸어?
둥근 잎도 냠냠냠 꿀꺽 세모 잎도 냠냠냠 맛있어 무럭무럭 크는 애벌레 너무 많이 먹었나?
쭉 당겨. 쭉 당겨. 쭉 당겨.
이제 슬슬 자볼까? 졸려.
오, 재밌는데?
번데기가 되는구나. 새근새근 나도 새근 너도 새근 한잠 자고 깨보니 날개가 생겼네.
노박덩굴 냄새가 나긴 하는 것 같은데. 못 찾겠네. 땅으로 가보자.
알록달록 고운 날개 하늘 날아다닌다.
에크, 땅에 내려왔네.
헐 친구 나비 만났네. 안녕. 둘이 함께 춤을 춰요.
저기 보인다. 나무 다리를 건너야겠어.
춤을 추자. 나도 추고 너도 추고. 자, 기어가자.
쭉 당겨, 쭉 당겨, 쭉 당겨, 쭉 당겨.
숭쿵 우리는 애벌레. 쿵 우리는 애벌레. 우리는 애벌레. 엉덩이를 흔들며 엉금엉금 애벌레. 숲길도 내길도 힘차게 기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직 멀었나?
쑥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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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애벌레.
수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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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우리는 애벌레. 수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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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우리는 애벌레. 우리는 우리는 애벌레. 나비 되어 하늘로
아직 멀었나?
애벌레. 하늘의 구름까지 힘차게 날아. 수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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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우리는 애벌레. 우리는 우리는 애벌레.
드디어 노박덩굴에 도착했어. 와, 이 냄새 정말 좋은걸? 열심히 먹어야지. 난 멋진 나방이 될 거니까. 좀 쉬어야겠다. 힘들어. 오, 여기 또 애벌레다. 정밀의 덩굴 잎을 먹고 있네. 넌 누구냐? 난 청띠 신선나비 애벌레야. 내 몸엔 뾰족뾰족 가시가 많지. 오면 찔려.
자, 기어가자. 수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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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우리는 애벌레. 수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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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우리는 애벌레.
오, 여기 또 애벌레다.
애벌레.
난 홍점 알락나비 애벌레야.
흔들며 엉금엉금
날 용케 찾았네. 난 팽나무 잎이 너무 맛있어. 냠냠.
쿵 수쿵 수쿵 우리는 우리는 애벌레.
맛있어.
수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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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우리는 애벌레. 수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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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우리는 애벌레.
오, 너는 털이 많네. 난 나방 애벌레거든. 건드리면 가려울 거야. 저리가 저리가.
하늘의 구름까지 힘차게 날아. 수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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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우리는 애벌레. 우리는 우리는 애벌레.
와, 숲에 애벌레 정말 많다. 친구들도 애벌레 찾아봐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은 카카오톡에서 애벌레 놀이터 채널을 추가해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원이 노래 들으며 바나나! 안녕! 바나나 키위 오렌지, 바나나 키위 오렌지, 바나나 키위 오렌지, 바나나 키위 오렌지, 초록초록 원숭이 초원이, 초원이가 좋아하는 과일들 바나나! 오, 춤 잘 춰서 나한테 바나나?